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후 혹시나 감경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인터넷을 찾아보고 무조건 구제해준다는 광고를 보며 마지막 희망을 걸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쉽게 감경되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삼천사백 건 이상의 행정심판 사건을 다뤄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음주운전 구제 의뢰인을 만났고 많은 케이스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제발 절대 구제된다는 말에 현혹되지 마세요. 예전에는 생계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도 감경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음주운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구제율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먹고 살기 힘들다는 이유만으로는 더 이상 구제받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감경을 받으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구제받을 수 있는 분들은 정말 다른 사람에 비해 내가 감경받아야 할 특별하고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왜 다른 수많은 음주운전자들 중에서 구제받아야 하는지 그 특별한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행정심판은 행정청의 처분이 위법한 절차나 그 처분이 부당하다고 판단되었을 때 제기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반성하고 있다는 말, 억울하다는 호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만약 그 특별한 근거를 스스로 만들고 입증하지 못한다면 안타깝지만 포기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무분별한 광고에 속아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 음주운전 면허 취소, 감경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포기하기 전에 내가 정말 특별한 사정을 가지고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